공복혈당 관리 어려우신 분들, 요즘 많이 하는 당혈요법으로 해보세요. 진짜 중요한 건 혈당, 혈행, 콜레스테롤 세 가지 동시 관리입니다. 제가 처음엔 당뇨에 좋다는 여주, 돼지감자 우린물 매일 마시고 탄수화물 완전 끊고 살았는데 공복혈당이 여전히 백이십오에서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엔 비싼 한약까지 먹었는데도 별 변화가 없어서 정말 힘들었습니다. 그러다 당뇨 전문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당혈요법을 알게 됐어요. 기존 당뇨약은 혈당을 임시로만 낮추는 것과 달리 혈당, 혈행, 고지혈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관리해야 피건강의 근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가장 놀라웠던 건 당해온 성분이었어요. 미국, 유럽, 대만, 일본, 중국 등 다섯 개국에서 현지 특허를 모두 획득한 유일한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. 시중에 많은 건강기능식품들이 해외에서 온 성분이라고 광고하지만 정작 그 현지에서 특허를 받지 못한 것과는 완전히 차원이 달랐어요. 첫 번째로 식습관을 바꿨어요. 좋은 음식을 더 먹는 게 아니라 몸에 안 좋은 걸 먼저 끊는 게 핵심이었어요. 골고루 규칙적, 적당히 이 세 가지는 무조건 지키고 아침 공복에 두부나 브로콜리, 삶은 계란 같은 게 보약보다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두 번째로 당혈요법에서의 운동은 유산소와 무산소가 같이 되는 계단 운동과 윗몸 일으키기였어요. 이런 복합 운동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하더라고요. 삼 개월 만에 공복 혈당이 구십팔까지 떨어졌어요. 좀 높았던 혈압까지 꽤 떨어졌습니다. 무엇보다 몸이 완전 가벼워지고 얼굴 혈색부터 좋아졌습니다. 당혈요법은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오니까 더 이상 메시지 안 보내주셔도 돼요. 글로벌 특허받은 진짜 검증된 방법으로 제대로 된 관리 시작하세요.